안녕하세요. 미소담한의원 덕천점 원장 공신호입니다. 앞서 골절도 한의원에서 치료하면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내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한의원에서는 골절 환자를 진료할 때 어떤 한약재를 사용하는지도 궁금하실 것 같아서 유명한 약재 한 가지를 설명하겠습니다. 골절이라고 특정 한약재 한 가지로 다 치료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이 약재는 이름부터 골절 치료하는 약이라는 뜻이어서 선택을 했습니다. 바로 골쇄보라는 한약재입니다. 골쇄보, 뼈골, 부술쇠, 도울보, 뼈가 부러졌을 때 보하는 약이라는 뜻의 이 한약재는 골절이 있을 때 사용합니다. 곡골이라고 하는 여러 해 살이 풀의 뿌리와 줄기를 사용합니다. 골쇄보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잔털을 다 잘라낸 후의 모습입니다. 부러뜨리면 살짝 힘을 주면 부러집니다. 골쇄보로 유통되는 것들 중에 가짜가 있는데 아주 강하게 힘을 줘도 부러지지 않을 정도로 단단해서 잘 구분해야 합니다. 네이버에서 골쇄보라고 검색하면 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가짜가 섞일 수 있어서 주의점을 말씀드립니다. 본초학 분류에서 보양약에 속하고 신양허증에 속하는 병증을 치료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신양허증은 한의학에서 말하는 변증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변증하는 환자들은 무릎이 시리고 무릎 관절이 아프고 허리도 아플 수 있고 이명증, 뼈의 재생불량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신양허증을 치료하는 보양의 효능을 가진 한약재가 굉장히 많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골절이 있을 때 골쇄보를 사용해서 치료합니다. 골절이 있는데 뼈가 빨리 안 붙을 때 두충, 오가피, 자연동 같은 강근골의 효능이 있는 약재와 같이 사용하면 도움이 됩니다. 골쇄보의 효능은 골절, 이렇게 기억해도 됩니다. 골쇄보는 황적색 털과 잔가지를 잘라낸 후에 꿀과 섞어서 쪄서 하루 정도 말린 후에 사용합니다. 외용제로 사용할 땐 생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골절이 아니라 배가 차면서 설사할 때도 골쇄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만 다른 좋은 한약재가 많기 때문에 설사병에 골쇄보를 사용하는 일은 드뭅니다. 또 골절이나 자상이 있을 때도 외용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만 요즘 이런 분들은 다 응급실에 가니 한의원에서 사용할 일이 없습니다. 치통에도 사용한다는데 이런 병에는 저도 사용해 본 경험이 없습니다. 골쇄보의 효능이 골절상을 치료함에 있다고 하지만 그 앞에 전제하는 신양허증이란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분들은 모든 대사가 저하되어 있고 몸이 냉하고 기운이 없고 허약한 상태입니다. 만약 음허증에 해당하는 분, 허열이 뜨면서 메마르고 건조한 증상, 대사가 항진되어 있는 분들이라면 골절이 있어도 골쇄보를 사용하면 오히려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의 골절을 치료할 땐 다른 한약재를 선택합니다. 앞에서 골절을 치료할 때 자연동도 참 효과가 좋지만 위장병 때문에 속이 쓰린 분들은 자연동을 사용하는 것을 피해야 한다는 것과 같습니다.